네, 리얼스탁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km파트너스 김성훈 대표고요. 오늘 종목은 HD현대일렉트릭 종목 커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금요일 날 바닥권 형성 이후에 현대일렉트릭도 6%대, 그리고 LS일렉트릭 7%대, 뭐 효성중공업까지 전력기기 업체들이 시장 주도권을 형성을 하면서 다시금 3분기에 대한 기대감은 굉장히 높아지고 있고요. 지난 이번 주죠. 이번 주에 있었던 악재라고 한다면 사실 이 파생상품, 철강 파생상품 50% 407 종목에 대해서 또 증가되면서 50% 철강 관세 나오면서 사실 현대일렉트릭도 그렇고 변압기에서도 철강에 관련된 부분을 우리가 함량을 뽑자면 한 30% 정도 되거든요. 약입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관세가 15%에서 이 전력기기 업체들이 평균적으로 한 8% 정도 업한 한 23%의 관세를 물 수 있다라고 했는데, 제가 어떤 얘기를 들려드릴까면 지금 미국 전력난의 약 20%는 해외에서 조달을 할 거기 때문에 워낙 이 노후화된 전력량이 부족 금액이 심하기 때문에 이번 주에 상승했던 이유도 트럼프가 약 2배 정도의 전력이 지금 공급이 부족하다라고 말씀을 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전력기기들이 급증을 했습니다. 주가가 반등을 했고요. 뭐 거기에 따르자면은 현대일렉트릭이나 이제 멤피스 공장 갖고 있는 효성중공업이나 지금은 가격이 이제 만약 관세가 있으면 가격을 높일 수 있어요. 몇 프로까지? 제가 생각할 때는 20에서 약 50%까지 가격을 전가시켜도 인상한다는 거죠. 미국에서 쓸 수밖에 없습니다. 자, 현대일렉트릭은 2분기 매출액 9천, 영업이익 2,100억 원 정도 나왔는데 OP 컨센은 일부 하회했습니다. 근데 OP 마진은 계속 한 23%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HD현대일렉트릭은 4분기부터 북미 시장 매출 인식 방식이 바뀝니다. 선적 조건에서 인도 조건으로 바뀌기 때문에 이번에 성수기가 2분기, 4분기였는데 이게 이 바뀌는 흐름에서 보면은 delay가 된 거죠. 인도 조건으로 delay가 됐기 때문에 선적에서 아마도 이번 실적이 3분기에 이연됐을 가능성들을 좀 높게 쳐서 저는 3분기에 만약에 이 종목 3사 본다면, 이 초고압 변압기 3사 본다면 HD현대일렉트릭이 1번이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LS도 좀 좋은 전략 중에 하나고요. LS 같은 경우는 올해 선행이 조금 높습니다. 근데 HD현대일렉트릭이 제일 저렴하게 보이고 저평가됐다고 보고, 효성도 사실 LS와 마찬가지로 조금은 더 부담스러운 가격대인 건 맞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조금 밑으로 내려보면, 자, 우리 valuation 보겠습니다.
지금 25년도 선행 24배죠. 근데 글로벌 피어 그룹 히타치라든가 대부분의 업체들 한 28배에서 30배 가까이 되기 때문에 저는 주가는 한 20% 여기서도 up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 가장 핵심이 북미 쪽에 그렇다면은 매출 이 성장 진행 과정을 궁금해 하셨을 텐데, 여기 보시면 작년에 북미 쪽에서는 별도 북미 매출액, 여기 생산법인 매출액의 비중 성장이 5%에서 10%대. 근데 올해 들어선 40%대까지 증가된 것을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성장폭이요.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봤을 때는 이 북미 시장의 매출 증가폭이 좀 이어질 수 있는 현대 일렉트릭도 굉장히 좋은 평가가 내려줘야 되지 않겠느냐. 그리고 또 하나가 IT 버블, 이제 AI 버블인데 CAPEX는 계속 우리가 유지될 거라고 미국의 이제 샘 올트먼도 그랬고요. 그래서 사실 CAPEX하고 제일 연결고리가 큰 게 전력기기예요. 그죠? 가장 필요한 게요. 그래서 뭐 IT 버블론 같은 경우는 종목당, 섹터당 가격이, 주가가 많이 버블이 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 앨라배마 공장 2차 증설, 그 다음에 울산은 9월에 증설 완료되죠. 거기 나오는 매출액 증대가 내년부터는 약 2천억. 그러니까 지금부터 얘기하자면 지금 매출액의 한 만약에 8천억이다 연에, 그러면은 한 20% 가까이, 한 30에서 20% 가까운 매출 성장하고 이익률이 증가가 될 것이라고 보입니다. 자, 밑으로 보겠습니다. 자, 타겟 프라이스를 정했는데 TP 같은 경우는 28배 적용해서 68만원 나왔죠. EPS, 예상 EPS 때문에 그렇게 계산을 한 거고, 그러면 이 동종 PER가 지금 28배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요. 히타치 제가 얘기했습니다, 아까 전에. 자, 그럼 여기 보시면 이게 안 지워지네요. 여기 보시면 뭐 이튼 하고 여기 있죠? 이튼, 그 다음에 히타치 대비 현대 일렉트릭의 할인율이 일부 들어갔다라고 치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금액 정도가 나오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면 수주잔고 잠깐만 볼게요. 올해 예상 신규 수주가 금액이 10억 원이니까 4억, 4조, 6조 하면 10조죠. 그러면 매출액은 올해 예상 한 4조. 그러면 2.5년 정도의 수주잔고, 거의 한 3년치 수주잔고가 쌓였다는 거. 그래서 실적에 대해서는 의구심을 굳이 생각할 필요는 없겠다. 그리고 여기 매출액 보면은 여기 전력기기, 이게 이제 변압기, 그다음에 회배전, 이게 이제 배전 쪽이죠. 네, 그래서 합산하면은 지금 전력기기 매출 쪽이 좀 많이 있다. 영업이익률 제가 아까 전에 23%에서 24%대, 이 고마진의 흐름이 계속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고요. 그래서 일단 레포트 분석은 지금 새로 나온 레포트가 8월, 여기 며칠이죠? 8월 초로 알고 있는데 이 레포트가 이제 교보증권 레포트 커버 참조했고요. 자, 요거 지금 끝내고 나서는 지금 가장 우리 여러분들 궁금해하시는 또 차트 분석 간단하게 해드리고 마칠 텐데, 사실 차트 분석이라는 게 되게 너무 간단해요. 여기 고점 라인이 정확하게 40만원대 초중반이거든요. 그러면 여기 능선을 한 번 이탈한 것도 아니에요. 여기 제가 정확하게 보면 40만원대 중반 걸쳐 있다가 다시 반등, 고점에서 정확하게 맞았죠. 다시 45만원대 저점 맞고 리턴하는 구간. 그러면 저희는 다음 주 정도의 빅테크 업체들 엔비디아 실적 발표하고 나서 상단 돌파하면은 어디까지요? 예, 좀 더 끌고 가서 저는 지금 가격대에서도 약 한 20% up 정도도 생각할 수 있고요. 최종적으로는 목표가 70만원 보고 있는데 지금 45만원 정도에서 한 40% up, 그죠? 그 정도 하면 나오겠죠. 4, 4, 16에 5, 4, 20. 그러면 한 지금 상승률은 약 40%에서 목표가 70만원 잡고 대응해도 충분히 가격대는 가능하고, 마지막으로 수급 한번 보겠습니다. 최근 들어 수급이 외국인들 이탈했다 다시 들어올렸고요. 기관 이탈했다가 다시 들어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키움증권 쓰시는 분들은 요거 그냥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0796 체크하셔가지고 월간 요 기간 누적 순매수 나오거든요. 그러면 누적으로 지금 20만 주 외국인, 기관들이 2만 6천 주. 근데 기관들이 좀 작죠. 룸을 좀 비었다가 다시 채워가는 구간, 채워가는 구간. 그리고 4일 동안에 4일 연속, 그리고 금요일날 대량 순매수 12만 주 들어왔고 기관은 이틀 연속. 그래서 외인기관 이틀 연속 순매수한 적이 별로 없습니다. 최근 들어서 보면. 여기 아직도 없죠, 그죠? 예, 7월달 들어서 8월달 없습니다. 그래서 의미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지지력 강하고 수급 체크하시면서 현대일렉트릭 저는 이제 전에도 매수 추천드렸고 지금부터는 저는 고점 돌파 시기에는 만약에라도 지금부터도 upside 가능하다는 말씀드리면서 최종 목표가 70만원 제시하도록 하고요. 종목 상담 마치겠고요. 구독, 좋아요 꼭 필수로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